에이, 김어리.
지환님 미션도 받으시나요?
제발! 와, 진짜! 잡아줘! 새끼야. 아주, 응? 구질구질해. 아이, 내주시면 좋죠. 저기요. 미션 물어보시면 왜 물어보기만 하고 안 내줘요?
요간하고 승리시 3만원 vs 궁킬당 1만원 고르세요.
내주셨네. 미안합니다. 예. 궁킬로 갑시다. 욕은 할 수밖에 없어요, 이 게임은. 아! 오케이, 정립. 아, 잠깐만. 아, 좆됐다. 아, 씨발. 아. 나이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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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러면 됐어. 아니야, 누가 바로 찍어. 피들스틱 미친년이네, 저거. 이거.
지나가려면 지옥을 자주 해라 맨날.
나이스! 멜모셔스다, 이 새끼야. 뭐야, 멜모 안 터졌네? 캐리.
구몇 킬했죠.
<laughs>
충전해와야 해서.
궁으로 몇 킬 했죠, 님들? 궁으로 일단 신지도 1kill 했고 한 3kill 하지 않았나? 아, 씨발, 눈치가 없네. 아, 1kill 했습니다.
거짓말 치네. 후원 안 할래.
아니, 1kill 했어요, 1kill. 아, 아이고, 뭐야.
거짓말이다. 흐에.
아이고, 선물로 고맙습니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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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더욱 강해지는
잠깐만. 아니, 뭐야, 클리드가 있는데? Oh, shit. 진짜 클리드예요. 야, 이거 매 쏴주면 돼.
화살 한 방. 최선을
나는 이제 상대 정글만 알려주면 돼. 벨트 깡매라고.
아니 왜? 다 지나면 안 돼! 아! 이겼다! 이겼어, 씨발!
듣고 있는 거 다 알아 눈.
이겼어! 그 뭐야, 간략한 힘 빡죠?
주한이 형 이걸로 맛있는 밥 사먹어 후에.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걸 클리드님을 만나네. 젠지야, 믿고 있었다고. 이건 기회야. 여러분, 젠지 입단 테스트 생각하고 할게요.
입고 전에 레드 뺏어 먹으면
아, 이러면 하지 말자. 존나 병신 같아요. 클리드님 심기 거슬리게 하지 말자고. 야, 오늘 매칭 버그 있어서 별의별 사람 다 만난다, 야. 카서스 칼날부리요. 어씨, 답장해줬어.
해야 함 리응시키으.
아, 뭐해! 야, 설마. 아니, 얘네 왜 이래? 미쳤나봐.
정글 타잔 클리드 걸리면 버스트 생각한다는.
카서스 작골입니다. <laughs> 여러분 좀 괜찮네요. 이렇게 여차하면 또 제가 젠지 그 뭐야 원딜러 자리 한번 노려 보겠습니다. 연판에.
지환이가 3코어 뽑아도 룰러 2코어한테 처발림.
그건 맞는데. 나이스!
괴물쥐는 잘하네.
나대지마 뽀삐. 아, 진짜 배기 싫어.
솔킬 따서 칭찬 한번 받아보자.
랜턴 좀요. 아! 나이스!
그때 하루마타 만났을 때처럼 똥이나 싸지 마세요.
아! 아, 점화가 붙어버렸네. 레시아 도망가. 아, 나이스. 아, 근데 어시가 없네. 올라프 선 넘네. 어우, 쉣! 창 뭐냐고! 나이스! 야, 욕먹는데, 이거, 카서스. 나이스! 어, 씨발. 야!
주환아, 뭐 하려고 하지 말고 큰 매랑 작은 매나 열심히 날려서.
하!
나이스! 아, 그냥 가서 죽지, 블리츠한테. 어, shit! Nice. 야, 아이고! 죽여, 이 새끼! 나이스! 안 돼! 아, 다행이다. 나이스! 좋아요.
전 몇 승 몇 패인가요?
아이, 참. 힐 좀요. 힐 좀요. 아, 클리드 1. 귀한 거죠? 아. 나이스! 잡아주나? 그렇지! 어우씨! 깔끔하다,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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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뽀삐, 넌 탈락이다, 방금 테스트에서. 그거 들어가가지고. 난 아직 탈락 안 했어. 지금 테스트. 나이스! 살려, 살려!
어이 장씨, 왜 말을 하다 말아?
나이스! 내가 살렸어!
끝까지 쳐알아.
내가 살렸어.
난 니달리하는 애들이 존나 싫어. 플레이가 이기적이야. 욕심이 너무 많아.
아니, 뽀삐야! 아, 뽀삐 탈락! 뽀삐 탈락, 테스트 탈락.
장든 유미가 미니언 뺏어 먹는데 이걸 참아.
제가 말해드릴게요. 뽀삐님은 탈락하셨고요. 전 아직 살아있습니다. Nice! Oh, shit! 와, 챌린저 기환! 개멋있다, 씨발.
코디완 인생 없죠. 다래끼 새끼가 탈락 이지랄하고 있네.
아, 탈론님!
젠지 선수는 클리드인데 탈락 여부는 왜 니가 결정하시나요?
이거 맞추면 붙는다! 이거 맞추면.
키키으.
아! 아!
이게 안 죽네? 나이스! 오케이, 거의 다 왔어요. 젠지 입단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
어?
그래 지환이 몸에서 나가.
아, 쓰레쉬 탈락. 쓰레쉬님도 탈락. 안 되겠다. 저 친구도 안 되겠네요.
칸나도 마스터 때 입단 제일 받았다더라. 쥐와나 프로가도 무리 잊지 마 유유.
아이, 고맙습니다. 아이, 뭔 소리야. 프로에서도 방송할 수 있어요. 스트리밍 하잖아, 프로들. 걱정 마요.
감독님 여기 괴물쥐라고 괜찮은 원딜 있는데 설거지 맡기는 거 어때요?
또 박원순 서울시장 숨진 채로 발견.
아, 미친. 어? 아니, 왜 한타가 왜?
탈락.
아니에요! 이거는, 이거 뽀삐 때문이야! 뭔 소리야! 아, 아니야. 난 이미 많이 점수를 따놨기 때문에 여기서 감점 좀 돼도 괜찮아. 잠시만요. 끌렸어. 아니, 가고일 안 갔어. 아, 이거 쓰레쉬 가고일 안 가니까 안 되잖아, 게임이. 아, 씨발, 살 수가 없네.
그마에게 분수드는 마스터 원딜러 기역 히읗 리을 쉼표.
야, 잠깐만, 잠깐만, 뭐야. 아, 나 뭐 맞고 있어. 아, 나 카서스. 아, 나 카서스 못 봤다.
클리드한테 호스팅하려면 도유로
아. 바론, 제발, 올라프 잡아줘. 바론, 올라프 죽여줘.
형 사랑해.
룰러였으면 진짜 카이.
어. 아. 아.
채팅에 정글 차이 치면 만원.
이 새끼 집중력 떨어져서 지 위치 못 보고 잘리는 것 때문에 소반 가면 침.
아,
지환아, 솔직히 이번 판은 이겼으면 좋겠다. 지면 내가 다 부끄러워.
우리 팀 애쉬도 거슬리네.
제발! 억제기 안 나오나, 지금? 아, 제발.
일진 믿고 깝치다가 좆된 찐따마냥 울상이네. 인상 펴라.
아!
이즈리얼 합격.
아, 근데 뽀삐가 너무 던졌어.
잠깐, 어디 가는 거라고?
아, 진짜 개바다. 아, 이거 이길 게임인데. 아, 씨발. 마땅히 니달리. 아. 아니, 클레드 니달리 가고 마땅히 니달리.
솔직히 우리랑 놀고 싶어서 던진 거지. 사실 합격할까봐 걱정했어.
닥쳐. 내가 언제 던졌어.
숙보 3대 갑더샤이.
괜찮아, 나 어디서, 나 몰랭할 때 루키도 이겼어. 나이스! 나이스! 후, 좋아요. 나이스! 안 믿고 있었다고! 아니! 들어와라, 진짜. 아, 다행이다. 나이스! 좋았다, 판단.
아, 솔킬 따놓고 탈주를 하다니 역시 쫄깃하게 잘하네.
아, 제발! 나이스! 나이스! 됐어, 됐어, 괜찮아. 이거 파이크 킬, 파이크 그 뭐야, 바드kill이야. 아, OPGG 떠요? 아, 죽지마. 아, 안 되는데. 더샤이 크면 안 되는데. 아, 강영왜 루시안 안 했어. 아, 씨. 지랄하지 마. 궁! 아니, 궁! 아니, 궁 왜 안 써? 왜 안 쓴 거야? 아, 풀 때문에 안 쓴 거야? 아, 저 텔은 뭐지?
나이스! 믿고 있었다고 강형!
푸 이즈리얼 닭다기.
이걸 아니 이거를 이렇게 돼버리네? 나이스 됐다. 처형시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 뭐해?
파이크는 제키러브랑
아군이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오늘 젠지 테스트도 보고 IG 테스트도 보네. 나이스 죽여! 죽여야 돼. 이거 잡아야 돼. 나이스. 큰일 날 뻔. 아 진짜 환장하겠네. 나이스 던져준다. 아 뭐야! 아 눈 궁. 아 나이스 던져준다. 아 쟤 또 죽냐 설마. 아 진짜 좆같다 저 새끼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발 좀 막아줘요.
난 자러 간다 다 따가.
아니 제발.
그마나 크크루 삥뽕.
아.
게이드 마스터 가자 화이팅.
아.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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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carry.